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윤박사와 우리는 지금 집을 만들고 있는데 아주 커다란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성박사.
다 만들면 보여주겠습니다.
맞아요. 다 만들면 봐봐요.
멋지게 만들 겁니다.
젠가가 두 개고, 자, 엄청 멋지게 만들
하나만 말해줄게요. 이건 제 레고 통들입니다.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용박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음, 좋아요.
이렇게가
좋아요, 구독 꾹꾹.
여기 그, 그러면 여기가 문이 되는데요?
아, 진박사님이 쉿.
자, 여기 몰카를 찍어야.
여기가 문이에요.
아니 왜 몰카예요? 말하게 만드네.
몰카 아니에요.
잠깐.
그냥 찍는 거예요. 이거 찍어야죠.
뭐야, 카메라죠? 몰카요? 또?
윤 박사님 잘 만듭니다.
몰카 아니에요.
자, 여기, 여기 문.
몰카 안 할 거예요. 그냥 찍는 거예요.
자동차 문.
잘 찍어지고 있나? 카메라가? 어, 미레네다.
좀 누가 더 클 수도 있으니까 문은 없다라고 그냥
미레네. 미레네.
장, 윤 박사님 장난감들.
손 박사님 장난감들도
있긴 있죠.
당연히
근데 여긴 용박사 윤박사 집이에요.
맞아요.
네.
그래서 많이 없죠.
제가 안 갖고 왔어요.
딱 한 개만 가져왔어요.
쟤네들 집.
아, 그래요? 미레네 가져왔나요?
스피너요.
아, 스피너 가져왔어요?
스피너랑 미레네요.
네, 여기 이 카메라로 잘 찍겠습니다.
두 개. 보여주겠.
네, 스피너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헬로카봇에 있던 장난감에 달려있던 스피너거든요.
스피너가
네, 근데 네?
이 층에 있나요? 이 층에 있나요?
이 층에
아, 근데 제가 어깨가 너무 간지러워서 진 박사님이 찍어주세요. 못 참겠어요. 손가락 보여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몰카 빨리.
아니, 그런 거 말고 빨리요.
네, 네, 네. 아, 네.
이거는, 아, 정말 간지럽네요.
네.
또 간지러워지게 해갖고.
오, 긁었습니다. 이제 제가 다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말 카메라가 흔들렸네.
스피너가
찐박사
스피너 아래 어떻게
뜨리. 아, 여기 있다.
아니, 그러지 마세요.
자, 아, 이제 드릴 시간 아니지?
스피너가 이렇게 생겼어요.
맞아요. 이제 저희가 오, 여기 잠깐만.
이렇게.
네, 여기 스피너.
스피너.
만들자요.
알겠어요. 저도 카메라로 찍고 있어요.
카메라.
근데 이걸로는 이 카메라를 찍어볼게요.
정말 와, 멋진데요. 멋져요, 진짜. 잘 만들고 이걸 많이 해봤거든요.
어, 이 지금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가 여기 화면에도 나옵니다.
둔 두두두둔 두두두둔.
네.
어, 이제
여기 누, 누른 걸 찍고 있습니다.
음. 음.
이건 맨 위에 해야지.
자, 여기 카메라. 어, 제가 용박사님 찍는 거 찍고 있습니다.
아, 말 좀 그만하세요.
그게 아니라 이건 여기로 하는 거야.
음.
정 박사가 잘 못 만드나 봅니다.
저가 많이 해봤어요.
네.
이래 말은 그만 시간. 제 손가락이 보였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여기에 윤성,
아니, 좀 말하지 좀 마세요.
네, 성박사라고 써도 돼요. 쓸 수도 있어요.
편집에서.
신기하죠? 네.
아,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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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좀 말 좀 그만해.
옷이 방해되겠다.
쉬.
미안, 미안, 미안!
아, 씨.
아.
말하게. 카메라 내려놓고 나가면, 아우, 씨, 씨,
아, 저희 왜, 어우, 정말 너무 전, 아, 어우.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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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자, 여기 찍고 있습니다.
네. 어, 손가락 보여요.
여기 카메라를 이렇게 찍어,
아니, 왜 거길 찍어요? 만두인데.
찍어보세요.
음.
용박사님이. 저 카, 사진 잘 못 찍어요.
제가 찍고 있었으니까 정박사가 찍고요.
아, 정말, 아, 어.
아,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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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아, 쉬. 좀 가까이에서 찍어요. 어, 쉬, 쉬, 쉬. 저는 방해되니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그러지 좀.
힘들면 불러요.
저, 저가 계속 찍을게요.
좀 우리 좀 찍어주세요.
네.
엉뚱한 데 찍지 말고.
엉뚱한데 안 찍었습니다. 왜 그래요?
아, 쉬, 쉬, 쉬.
아, 시시시.
영박사.
야, 어디셔?
이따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정말.
어, 쉬, 쉬, 쉬.
아, 왜 이래요? 왜 이래?
쉬.
됐어. 자, 이제 지붕들만.
어, 됐어. 누가 있나?
어, 지붕들만 해주면 돼. 됐어, 다 만들었어.
어, 용박사로 교체.
안 돼요.
어, 쉬.
저가 날 거예요.
나는 안
다 만들었어요. 나가 있고 얘네들
알겠어요. 저는 뭐, 어, 아, 미니 카메라로 할라 했는데
아니요, 한다며요, 한다며요.
자기 방만
정말 미니 카메라 잘 있습니다.
제가 미니 카메라 블루로 바꿔서 찍어드리겠습니다.
여기다 놔요. 자기 방에만
블루를 가지러
네.
여기 자기 집 좀 보여주세요.
가면
<clears throat> 어, 집 예쁘네.
좀 가리지 말고.
그러면 저는 용박, 네, 몰래 카메라 또 있습니다.
몰래 카메라!
저희 몰래 카메라 되게 많아요.
카메라 몰래 카메라를 켰습니다. 게임도 있고요, 동영상도 있고요. 어, 쉬쉬쉬쉬 하겠습니다.
여기 다 만들었어요.
끄기.
꺼요. 몰래 카메라 만지지 마세요. 용박사님 찍어주세요.
저?
자요. 아니, 아, 그냥 찍지 말자요.
아, 아, 시시시시.
왜 실시세요?
아니에요. 제가 이게 이렇게 놓고 보고 있을게요.
네.
저 이걸로 찍고 있습니다.
몰래 카메라를 찍고 있네요. 또 켰습니다.
응?
오! 윤박사님 엄마 하박사가 윤박사 가자고 합니다. 성박사랑. 어! 빨리 좋아요 구독을 하겠습니다. 어!
안녕, 안녕, 안녕.
아니! 윤박사 성박사가 빨리요 빨리요 기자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올려.
아, 너무 차가워요.
오, 아, 빨리 안녕, 안녕, 안녕.
너무 빨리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